2021년 5월 1일이에요. 네, 오늘은 어떤 태양이 우리를 기다릴까요? 짠짠짠짠짠짠짠. <laughs> 네, 아직도 사실 비가 내리고 있어요. 비가 그치길 기다렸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올라왔거든요. 이럴 때가 또 방콕에 별로 없거든요. 비가 좀 오래 안 내리고 금방 그치는데 오늘은 예외적이네요. 그래도 5월이잖아요. 5월 그러면은요, 저는 평생의 청춘 같은 그런 달이에요. 늘 뭔가 초록초록하고 막 전성기 같은 느낌 있잖아요. 네, 오늘은 비가 내리지만 역시 5월은 또 화창할 거예요. 한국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요, 5월은요 정말 재미나게 싱그럽게 설레게 청춘처럼 보내시라고요. 네, 이미 좋은 날이고 이미 좋은 달이에요. 네, 오늘도 재미나게 보내세요. <laughs> 비.